먼저 이십육 평형은 이억 삼천에서 이억 칠천, 삼십사 평형은 이억 칠천에서 삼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나머지 시세도 눈으로 보고 가겠습니다. 오산롯데캐슬스카이파크 현장은 입주가 한창 진행 중으로 삼월 삼십일일까지 입주 지정기간입니다. 현재 가격 조정 가능한 물건들도 다량 보유 중이니 상담 번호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대중교통으로는 일 호선 오산역을 이용할 수 있고 오산역 환승센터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차로 이동할 때도 일 번 국도나 경부 고속도로 오산 아이씨 진입이 용이한 쾌속 교통망이며 원당에서 동탄 투 신도시 도로도 예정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주변 인프라 보겠습니다. 오산 롯데캐슬 스카이파크에서 롯데마트까지는 자차로 십 분 거리이고 외에도 이마트나 오산 한국병원, 오산시청 등 인프라가 잘 갖춰져 있습니다. 또한 단지 내 대형 상가에도 다양한 편의시설이 입점 예정이며 인근으로도 상가가 입주 예정에 있습니다. 다음은 자연환경도 보겠습니다. 마등산으로 둘러싸인 숲세권 입지이고 단지 앞 수변공원으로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도 아주 좋은 힐링 단지입니다. 아이들 학군도 보겠습니다. 원당초등학교가 단지에서 도보 오 분 거리로 아이들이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하고 중학교, 고등학교도 모두 가깝고 단지 내 어린이집이 위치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짧은 봄을 준비하는 이월입니다. 아직 날씨는 쌀쌀하지만 다가오는 봄을 기다리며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